여호수아 8장 18절에서 23절입니다. 여호수아 8장 18절에서 23절입니다. <clears throat> 여호수아서 8장 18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 들어가서 점령하고 곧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 아이 사람이 뒤를 돌아본즉 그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은 것이 보이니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이 되었고 광야로 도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추격하던 자에게로 돌아섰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 복병이 성읍을 점령함과 성읍의 연기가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들을 쳐 죽이고 복병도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치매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여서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하였고 아이 왕을 사로잡아 여호수아 앞에 끌고 왔더라. 아멘. 이제 그 <clears throat> 매복하여 유인했죠. 그러니까 유인해서 이제 신호를 보내 매복한 사람들이 텅 빈 아이성을 점령하고 또 포로된 중간에서 에워싸인 아이를 이제 진멸하는 그런 내용을 아주 사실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매복하고 유인책을 써서 유인하고 그리고 텅 빈 성을 점령하는 그 시기, 그 너무 또 일찍 해도 그들이 성에서 다 안 나올 것이고, 또 너무 늦게 하면 또 상황이 불리해질 수 있는데 가장 알맞는 시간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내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그래서 손을 딱 드는 순간 이제 그 여호수아를 지켜보던 매복군들이나 이스라엘 그 군사들이 그 신호와 더불어 이제 싸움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라는 이제 짧은 칼이죠. 창이죠. 짧은 창. 그러니까 수많은 군사들이 싸우는 상황에서 이제 단창을 높이 들어 아이성을 향해 내미는 것은 여호수아가 아무리 높이 내밀지라도 사실은 매복병에 잘 뜨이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단창을 드는 것은 아마 이제 사전에 약속한 신호겠죠. 그래서 매복병들 중에서 이제 관측병들이 딱 배치해서 서로 약속하고 일을 하는데 그 출발과 시작이 누구냐? 여호와께서. 그러니까 승리의 신호를 하나님께서 사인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손을 드는 순간 복병이 그 처소에서 급히 일어나 달려 들어갔다라는 거죠. 이제 이 드는 순간이라고 번역된 키느토트는 내밀다, 펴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로 나타내 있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나타나는 이런 손을 든다라고 하는 이 내용은 손을 내민 동작과 군사들이 일어나 달리는 행동이 거의 동시에 아주 순간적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여기 이제 오늘 우리가 이 19절에 보면은 서술어가 이제 6개가 있는데 이제 손을 들어 뻗고 급히 일어나고 달렸고 그리고 그들이 들어갔고 점령했다, 또 서둘렀다, 이렇게 쭉 연결되는 것을 통해서 여호수아가 단창을 들어 신호하고 행동과 이 신호에 따라 동시에 일사불란하게 동작이 이루어짐을 알 수 있죠. 우리 이제 이 아이성에서 모든 그 전략과 전술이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신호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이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아주 동시에 이루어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 전쟁에 대해서 그만큼 확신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1초의 머뭇거림도 없이 하나님께서 사인하고 그리고 그 사인에 따라서 여호수아가 동작을 하고 그 동작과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 그렇게 행한 것은 그 정도로 확신이 있었고 그 정도로 동작을 빨리 했다라는 것은 이 승리의 자신감이 충만해 있는 그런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승리의 사인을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사인이 왔을 때 우리는 그것을 행함으로, 동시 행함으로 옮겨야 그 승리가 우리 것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 그런 사인이 와도 움직이지 않으면 <clears throat> 매복의 의미도 없고 전쟁의 의미도 없는 거죠. 신앙생활 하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을 때 1초의 머뭇거림도 없이 순종할 때에 맛보는 승리의 역사가 있습니다. 결국은 이 전쟁의 주관자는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이 역사의 주관자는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승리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시냐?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이러한 이제 확신을 가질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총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제 아이 사람들이 딱 뒤를 돌아봤더니 자기 성읍에서 연기가 하늘에 닿는 것을 보고, 그래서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방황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매복 작전에 완전히 포로가 되어서 아이 사람들은 어딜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이제 방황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인생이 이렇다라는 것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목적과 삶의 목적과 내용이 하나님과 연결되지 않으면 인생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아요. 시편 1편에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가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리에 이제 뿌리 박혀서 그곳에 가만히 있을지라도 계속 시냇가에 흐르는 물이 되어서 늘 생명 있게 살아날 수 있지만, 바람에 나는 겨는 자기가 자유롭다고 하지만 방향 설정이 없습니다. 목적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아이의 군대들은 이제 지난번에 이겼으니까 그 이긴 교만함으로 이제 나갔다가 결국은 패배당하는 그런 모습이 이제 우리 가운데 보였죠. 그러니까 이제 포로되었기 때문에 자기들의 본진도 잃어버리고 결국은 매복한 이스라엘 군대에 진멸하게 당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의 내용이 그래요. 우리 인생의 내용이 세상적으로 살고 세상 가운데 사는 것이 좀 자유해 보이고 의미 있어 보이지만 하나님과 연결돼 있지 않으면 하나님과 나의 삶이 이제 어떤 접촉점이 없으면 결국은 허무해집니다. 결국은 절망하고 결국은 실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의미와 가치, 그리고 인생의 삶의 내용에 우리를 즐겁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주는 아주 궁극적인 그 내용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지어진 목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지어진 목적대로 사용되어지지 않으면 인생은 이렇게 의미 있고 가치 있어 보이지만 결국 허무해져요. 내가 이걸 무엇하러 하나? 왜 살고 있나? 그런 절망감과 또 우울감과 여러 가지 좌절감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무엇을 하든지 아주 작고 사소한 것일지라도 이것이 하나님과 연결돼 있다고, 하나님 뜻과 하나님 역사와 연결돼 있으면 거기서 오는 그 뭐랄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위대한 그 자족감, 그리고 거룩한 사역이 주고 거룩한 의미가 주는 그 은혜, 그 감사가 있어요. 그래서 작고 사소하지만 그것이 하나님과 연결돼 있을 때 오는 그 위대함과 그 놀라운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너희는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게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주님과 연결되어 있을 때 오는 은혜와 은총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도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게 내가 하는 이것이 하나님과 어떻게 연결되는가, 하나님과 어떻게 영광되는가, 이런 고민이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더욱 의미 있고 가치 있어 보이죠. 그래서 이제 21절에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 그 복병이 성읍을 점령함과 성읍의 연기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을 죽이고 이제 아이 사람을 진멸하고 있는 것이 보이죠. 이제 복병도 22절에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치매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그래서 여기서 저기서 모두 진멸당하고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아이 왕도 사로잡혔고 여호수아 앞에 끌고 왔다. 그래서 이제 완전한 승리를 이루었죠. 그러니까 출발이 어디라고요? 출발이 이제 하나님의 사인, 여호와의 사인이 여호수아에게로 전달되고 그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전달되어서 그 확신을 가지고 승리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그런 하나님의 사인이 왔을 때 이렇게 머뭇거리거나 우물쭈물하지 말고 진격해 나갈 때 승리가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삶 속에 개입하셔서 여러 가지 여러 모양으로 많은 승리의 확인을 주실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철저하게 순종하여 그 승리의 삶으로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 백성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의미 있고 가치 있고 행복한 것입니다. 그런 행복함을 오늘도 누리는 그런 하나님 백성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시간에 우리 먼저 첫 번째 기도할 것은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인이 왔을 때, 하나님의 승리의 사인이 왔을 때 하나님 우물쭈물하지 말고 실천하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순종의 사인이 무엇이냐? 우리의 양심이 알고 우리의 마음이 알고 말씀에 그렇게 우리에게 하라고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 일들을 우리가 진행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